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돕는 든든한 파트너, 하루에 한 번 귀로 듣는 기업 분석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기업은 대한민국 혈액제제의 자존심이자 이제는 미국 시장에서 알리글로라는 강력한 무기로 화려한 부활을 선포한 녹십자입니다. 최근 주식시장의 흐름을 지켜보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한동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비롯한 반도체 대형주들이 시장의 모든 자금을 빨아들이며 질주하는 광경을 목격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영원한 것은 없듯 반도체 섹터의 valuation이 어느 정도 차오르고 피로감이 누적되면서 영리한 유동성 자금들은 이제 다음 주도주가 될 섹터를 찾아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자금들이 향하는 곳, 그리고 현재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체질 개선의 시나리오를 쓰고 있는 곳이 바로 제약바이오 섹터이며 그 중심에 녹십자가 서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녹십자를 단순한 백신 기업이 아닌 미국 10% 면역글로불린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 바라보며 그 가치가 왜 지금 다시 평가되어야 하는지 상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1. 8년 만의 기적 4분기 흑자 전환의 상징성. 가장 먼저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지점은 바로 2025년 4분기 실적 프리뷰입니다. 녹십자에게 4분기는 지난 8년 동안 일종의 징크스와 같았습니다. 연말마다 발생하는 일회성 비용과 연구개발비 집행 등으로 인해 매번 적자를 기록하며 투자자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었죠. 하지만 2025년 4분기 녹십자는 드디어 이긴 침묵의 고리를 끊어낼 것으로 전망됩니다. 연결 기준 2025년 4분기 예상 매출액은 약 5,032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14% 성장하고 영업이익은 약 24억 원을 기록하며 흑자 전환에 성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비록 이익의 절대 규모가 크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8년 만에 처음으로 4분기 흑자를 달성한다는 것은 녹십자의 이익 구조가 근본적으로 변했음을 시사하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러한 변화의 1등 공신은 단연 미국 시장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혈액제제 알리글로입니다. 2. 미국 시장의 게임 체인저 알리글로의 폭발적 성장. 녹십자의 미래 가치를 결정짓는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는 바로 알리글로입니다. 미국에서 판매 중인 알리글로는 10% 농도의 면역글로불린 제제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혈액제제 시장인 미국을 타깃으로 하고 있습니다. 2025년 4분기 알리글로의 예상 매출은 약 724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120%에 가까운 경이로운 성장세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더욱 고무적인 것은 실제 처방 현장의 반응입니다. 당초 녹십자가 제시했던 연간 투약 환자 수 목표치는 약 1000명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미 2025년 11월 말에 이 목표치를 돌파했습니다. 미국 내 주요 전문 약국들과의 파트너십이 성공적으로 안착했고 알리글로를 투약받길 원하는 수요가 회사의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것이죠. 미국 시장에서 매년 진행되는 약가 인상 이전에 재고를 확보하려는 수요까지 더해지며 알리글로는 이제 녹십자의 실적을 이끄는 확실한 견인차로 자리매김했습니다.
3. 2026년 외형 성장과 수익성 개선의 쌍끌이 랠리. 녹십자의 진정한 도약은 2026년에 더욱 가팔라질 전망입니다. 시장 전문가들은 2026년 녹십자의 영업이익이 1,300억 원에서 최대 1,400억 원대에 이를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는 2025년 대비 2배 이상의 성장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낙관적인 전망의 근거는 명확합니다. 첫째, 알리글로의 미국 매출 비중이 더욱 확대되면서 믹스 개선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알리글로는 기존 국내 제품 대비 단가가 훨씬 높고 마진율이 좋은 고부가가치 제품입니다. 둘째, 원재료인 혈장 가격의 하향 안정화입니다. 코로나19 기간 급등했던 혈장 수집 비용이 정상화되면서 매출원 가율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셋째, 미국 내 직접 판매망을 통한 효율적인 마케팅으로 판관비 부담을 낮추고 있습니다. 외형은 커지고 비용은 줄어드는 전형적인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본격화되는 구간에 진입한 것입니다. 4. Valuation re-rating 저평가 탈출의 서막. 현재 녹십자의 주가 수준은 어떨까요? 지난 몇 년간의 실적 부진으로 인해 녹십자의 valuation은 역사적 저점 부근에서 횡보해 왔습니다. 하지만 알리글로의 성공적인 연착륙과 4분기 흑자 전환이라는 모멘텀이 더해지며 시장은 이제 녹십자를 다시 보기 시작했습니다. 주요 증권사들은 녹십자의 목표 주가를 18만원에서 22만원 수준으로 잇따라 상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 주가 대비 약 20%에서 40% 이상의 상승 여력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현금흐름 할인법 방식으로 산출한 알리글로의 파이프라인 가치가 기존 대비 60% 이상 상향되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미국 시장에서의 점유율 확대 속도가 예상을 뛰어넘으면서 기업 가치 전체를 끌어올리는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수급과 ESG 준비된 우량주의 귀환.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감지됩니다. 바이오 섹터 전반에 대한 투심이 살아나면서 실체가 있는 실적주를 찾는 기관과 외국인의 자금이 녹십자로 유입되고 있습니다. 특히 녹십자는 MSCI ESG 평가에서 종합 A등급을 유지하며 책임 있는 투자를 중시하는 글로벌 패시브 자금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지가 되고 있습니다. 유독 물질 배출 관리나 폐기물 처리 등 환경 부문에서의 높은 점수는 글로벌 스탠다드에 부합하는 경영 역량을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한 주가 부양을 넘어 장기적인 성장을 뒷받침하는 튼튼한 기초 체력이 됩니다. 삼성전자 등 IT 대형주에서 빠져나온 유동성이 헬스케어의 대안으로 녹십자를 선택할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은 시점입니다. 6. 결론. 당신의 포트폴리오에 녹십자를 담아야 할 이유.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살펴본 녹십자는 더 이상 과거의 부진에 머물러 있는 기업이 아닙니다.
8년 만에 4분기 흑자 전환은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알리글로라는 강력한 캐시카우를 바탕으로 한 체질 개선의 결과물입니다. 미국 시장에서의 폭발적인 수요 증가는 알리글로의 가치를 재정의하고 있으며 2026년은 역대급 실적 경신과 함께 valuation re-rating이 완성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주가는 항상 실적에 선행하거나 동행합니다. 모두가 바이오의 부활을 외칠 때 실제로 숫자로 증명하고 있는 기업은 흔치 않습니다. 녹십자는 그 드문 실적주의 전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밝은 등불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단순히 유행을 쫓는 투자가 아니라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 변화를 읽어내는 눈이 여러분의 계좌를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녹십자가 그려가는 이 화려한 turnaround의 주인공이 되어 보십시오. 긴 시간 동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 여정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내일 더욱 날카롭고 깊이 있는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녹십자 종목에 대한 매수나 매도를 직접적으로 권유하는 추천 영상이 아니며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제시된 분석 내용은 기업의 공시자료와 시장 데이터를 바탕으로 작성된 참고 자료일 뿐입니다. 투자는 원금 손실의 위험이 있으니 전문가와 상의하시어 신중하게 결정하시기 바랍니다.